과학은 미래입니다. 정종오의 지금은 과학 시작합니다.
에이즈를 일으키는 바이러스 에이치아이브이는 알엔에이를 가진 바이러스입니다. 이 알엔에이가 human 세포에, T세포에 침투해서 역전사 효소를 활용해서 바이러스 알엔에이로부터 바이러스 디엔에이를 만듭니다. 그 디엔에이는 human 세포의 디엔에이에 끼어 들어가서 잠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치료제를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의 이 라이프 사이클을 저해하는 것들이 이제 소위 에이즈 치료제들인데.
저희 화합물은 초기 단계에 있는 그 역전사 효소를 저해시켜서 바이러스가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 화합물은 우리 인체의 다른 효소라든지 다른 수용체에 가서 작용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부작용이 다른 화합물보다 굉장히 낮은 것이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시아권에서 에이즈 치료제를 개발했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화합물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프리카 같은 저개발 국가에 감염자 수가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런 나라에도 지원을 해준다거나 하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